안녕하십니까. 주식 검색기 알려주는 남자 트레이더 줄검남입니다. 자, 반갑습니다. 자, 오늘 금일 4월 1일, 4월 1일에 4월의 시작 시장이자 어떻게 보면 한 주의 마무리가 되는 시장이 종료가 되었습니다. 여러분들 오늘 시장 좀 어떻게 잘 매매를 하셨는지요? 오늘 금일 시장은 총 두 가지의 테마로 흘렀다라고 좀 볼 수가 있었던 것 같은데, 하나는 쌍용차 인수에 관한 종목들이 상한가에 많이 올라갔고요. 그쵸? 뭐 쌍방울 관련주들이 많이 올라갔고 쌍방울과 광림이 좀 주도를 했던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테마로는 reopening주 테마였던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제가 시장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드리는데 제 말씀대로 좀 시장이 흘러간다라는 걸 여러분들도 좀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뭐 원전주, 제가 괜히 말씀을 드리는 것도 아니었고, 뭐 원전주, 그리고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렸던 reopening주, 오늘 정말 많이 갔단 말이죠. 그럼 여러분들하고 오늘 또 어떤 종목이 있었고 시장은 어땠고 어떻게 앞으로 또 종목들을 살펴보는 게 좋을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기 위해서 영상을 좀 찍게 되었습니다. 자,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. 금일 이 뉴스를 좀 살펴보시고, 그리고 자, 지수를 한번 살펴볼게요. 금일 지수는 참 괜찮았어요. 뭐 음전으로 마감을 하긴 했지만 코스피 코스닥 마이너스 0.65, 마이너스 0.42. 어제 미국장이 좀 빠졌던 거에 비해서는 이 정도면 괜찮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해요. 자, 금일 쌍용차 인수에 관해서 뭐 쌍방울 관련주들이 정말 많이 상한가를 갔는데, 쌍방울, 광림, 사실 쌍방울 한번 보겠습니다. 쌍방울 여러분들이 참 걱정을 많이 하셨었는데 여기서 한 번 더 이렇게 어제 종가에 잡긴 잡았어요. 하지만 매매를 하기가 좀 어려웠죠. 그럼 이때 잡히고 나서 이렇게까지 올라갔다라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. 쌍방울 잡으셨던 분들은 오늘 점상이죠. 이 소식을 듣고 매수를 하셨던 분들은 점상을 보셨을 겁니다. 쌍방울. 자, 쌍방울이 이렇게까지 상승을 해버리고 그 다음 금일 광림 또 상한가를 찍었죠. 점상으로 시작을 했습니다. 광림 보시면 지금 64% 수익이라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3월 25일날 거의 상한가 갈 때쯤에 포착을 했고, 이때 거의 26%까지 갈 때 오, 이걸 왜 가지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셨는데 매수를 잘 하신 분들, 이 화살표 잘 보시고 매수하셨던 분들은 금일 64% 거의 한 70% 정도 넘게 수익이 났을 거예요. 여러분들 참 광림 가지고 계신 분들이 몇 분 계시더라고요. 뭐 쌍방울이 인수를 한다라는 걸 아셨었는지, 저도 광림을 이때 사긴 샀었습니다. 검색기와 자리가 좋아서 정말 샀고, 근데 저는 한 이쯤에서 좀 팔았어요. 이쯤에서 팔아버렸고, 여러분들 점상 수익 축하드리고, 뭐 여러분들이 정말 전 자랑스럽다고 생각을 합니다. 자, 금일 또 다른 시장 테마로 뭐 넘어가기 전에 어떤 종목들이 또 있었냐면 IOK, 그리고 뭐 나노스, 비비안, 그리고 KH그룹도 있어서 KH필룩스, KHENT 모두 잡아냈다는 거 아실 수 있을 겁니다.
자, 뭐 사실 그렇게 매수 매도가 어렵지 않았어요. KH필룩스 같은 경우도 뭐 3분봉으로 보시거나 1분봉으로 보시게 되면 매수 매도가 확실하게 나와요. 매수 매도. 뭐 그전에도 계속적으로 이때 종가 매도. 이렇게 보시면 또 KH가 나쁘지 않은 종목이었다. 그리고 오늘 또 reopening주가 정말 많이 갔죠. Reopening주. 뭐 잇츠한불이 오늘 대장으로 갔는데 완벽했습니다. 매수 매도 타점. 매수 계속적으로 매도 나올 수 있고, 또 여기서도 여기 3분봉으로 보시게 되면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완벽하게 타점이 단타도 충분히 가능한 그런 타점들이 나왔다는 것을 아실 수 있을 거예요. 제가 어제 reopening주 테마를 다 말씀을 드렸어요. 뭐 잇츠한불, 본느, 오늘 한국 화장품도 갔고, 뭐 그냥 뭐 토니모리, 그리고 또 항공주들도 갔죠. 제주항공, 그리고 뭐 항공주들 아시아나도 있죠. 뭐 대한항공, 이런 주들이 오늘 다 상승을 보여줬다는 말이죠. 자, 이제 reopening주에 좀 관심을 둬야 할 필요가 있어요. 아직 코로나가 조금 막 가라앉은 건 아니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reopening주를 좀 신경을 써야 한다라는 거예요. 이렇게 끝낼 수가 없다라는 얘기죠. Reopening주는 분명히 코로나가 완전히 종식이 됐다라고 판결이 되면 아마 더 상승을 보여줄 수 있을 거니까 여러분들 잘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3월 25일 날 광림이 잡혀서 오늘까지 이렇게 한 70% 정도의 수익을 내주었는데 정말 좋은 종목들이 잡혀서 좀 올라갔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. 자, 수익 나신 분들 정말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. 자, 광림, 그리고 요즘 여러분들이 저에게 정말 많이 말씀해 주시는 승부사 검색기를 갖고 계신 분들이 아, 저 이 종목으로 요즘 수익이 좀 잘 나요 라고 하시는데 JYP 엔터테인먼트입니다. 2월 25일 날 포착을 했고요. 2월 25일 날 포착을 해서 계속적으로 우상향하는 타점으로 이렇게 쭉쭉 올라가서 거의 오늘 종가 기준 2.44%로 끝났지만 거의 한 30% 정도 수익이 벌써 났네요. 뭐 이때도 그렇고 RS 오토메이션도 그렇고 뭐 주성엔지니어링, 심텍, 코리아서키트, 심텍홀딩스 등등 어마무시했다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겁니다. 이때만 해도 지금 다 올랐어요. 뭐 모든 종목 빠지지 않고 수익률 다 올랐고, 오늘 여러분들이 좀 저에게 궁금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보여드리려고 제가 한번 또 갖고 왔습니다. 하루 만에 제가 수익이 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, TJ미디어 오늘 금일 18% 갔다 왔죠. 송원산업 아침에 3%까지 또 수익을 줬습니다. 자, 이런 검색기가 있다라는 것은 시장에서 내가 이걸 매수매도 하기에 이렇게 어렵지 않다라는 것을 알려주는 것도 맞습니다. 저는 승부사 검색기로도 사실 하루에 1, 2% 먹는 것은 그렇게 크게 어렵지 않습니다. TJ미디어나 송원산업 당연히 이 자리에서 잡힌 이유가 있겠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런 검색기를 한번 직접 만들어서 공부도 한번 해보시고, 그리고 제 검색기를 공유해서 사용도 해보시고 하면서 수익을 낸다는 건 내가 공부를 하는 것, 그리고 좋은 무기를 갖는 것은 이 시장에서 여러분들에게 꼭 살아남기 위한 필수 조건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고 공유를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카카오톡 링크로 연락 주시면 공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4월 1일 시장은 어떻게 보면 참 두 테마로 흘렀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, 쌍용차 인수 테마와 그리고 reopening주 테마였다라는 거 아실 수 있을 겁니다. 어제 방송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reopening 테마주 오늘 잘 갖다 놨 거 보실 수 있을 거고, 그만큼 요즘 시장을 보는 눈이 여러분들도 생기고 있다라는 것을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오늘 금일 시장 여기서 보는 걸 마무리하고 오늘은 하루 여기서 잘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잘 마무리하시고 항상 건강하시고 성투하시고 행복하시면 좋겠습니다. 이상 주식검색기로 주식 쉽고 편하게 하자 주식검색기 알려주는 남자 트레이더 주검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